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의 선택과 결정과 행동의 기준은 항상 자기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가입니다. 그러나 신자는 이익이 기준이 아니라 유익이 기준이 된 자들입니다. 단순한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모든 이의 유익과 질서를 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유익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유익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보면 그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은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나에게 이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의 어떤 손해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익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익을 따라서가 아니라 유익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일 번 보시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알게 된 사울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칠 절 보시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어떤 첩보원이 사울에게 다윗이 그일라에 왔다라는 사실을 고발하였습니다. 여기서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이라는 것은 그 문 외에는 빠져나갈 수가 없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제 다윗은 독안에 든 쥐가 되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를 충격에 빠뜨리는 것은 사울은 이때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리는 놀라운 재주가 있었습니다. 선지자와 결별했고 제사장을 죽였고 왕의 그 기본적인 그 직무를 소홀히 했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편이라라고 생각하는 그 독선의 끝에 서 있습니다. 전혀 죄의식이 없었고 파렴치하고 완전히 하나님에 대한 그 감각을 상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철저한 그 자기 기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에서도 가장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기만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위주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그의 눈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실명자입니다.
누구든지 우리가 하나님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자신을 비추지 않는다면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번 보시면 사울의 계략을 눈치챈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 보시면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였습니다. 어, 하나는 그일라 주민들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줄 것인가? 또 하나는 사울이 정말 그일라를 포위하기 위해서 내려올 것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주셨습니다. 사울이 내려올 것이고 그일라 주민이 너를 넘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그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성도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그 가장 유익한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모든 순간에 그 기도를 놓치지 않았고 하나님께 묻는 그 지도자로서 훈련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블레셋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했을 때에 다윗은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한 적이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내려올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지만 자신이 선을 베풀었던 그일라 주민이 자신을 배반하는 것은 참 어떤 다윗의 마음을 어렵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다윗은 기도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번 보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다윗은 즉시 어떻게 했습니까? 십삼 절 보시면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지금은 다윗을 따르는 사람의 수가 훨씬 더 늘어서 더욱 이동이 쉽지 않은 상황인데도 즉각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사울은 사람들의 첩보에 의해서 움직이는 반면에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렇다면 사 번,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다윗이 지체 없이 행동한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이번 일을 통해서 다윗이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어, 사람은 철저히 자신의 이익을 따라서 행동한다라는 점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그일라 사람들은 자신을 도와준 다윗을 선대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들도 분명 다윗에게 그 고마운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이 그 놉 제사장과 주민들에게 행한 일들을 알았던 그일라 사람들은 지금 다윗을 보호해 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 때문에 성 전체가 멸망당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배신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무거운 마음으로 다윗을 넘겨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은인도 배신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다윗은 목숨을 걸고 구해준 사람들이 자신을 배반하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큰 어떤 상처와 고통이 있었겠지만 언제나 자기 이익을 따라 사는 인간에게 어떤 신의나 의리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을 통하여서 또 중요한 수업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지체 없이 순종하는 것에는 바로 이 중요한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정말 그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도 앞으로 자신이 다스릴 그 백성이 될 텐데 자신이 다스릴 사람들이 어떠한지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당연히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도 우리 주변에 의지해야 할 대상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내가 잘 만든 또 내가 잘 쌓아 올린 그런 견고한 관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한없이 선을 베푸는 것은 마땅하지만 그러나 그들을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풍성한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